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은 종자목으로 십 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일 번의 백두산입니다. 아주 명품 호피반 백두산. 색감 아주 좋고요. 백두산. 짤막한 면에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습니다. 무늬 좋고 변 좋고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백두산입니다. 일 번에 백두산 두 촉이고요. 십에서 영 점 팔, 이십팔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고요. 색감도 좋고 변도 좋고 아, 후육질로 짤막한 변의 백두산입니다. 아, 이십팔만 원입니다. 두 촉이고요. 아, 이번에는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신라 단엽복륜 신라 두 촉이고요. 자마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아, 칠에서 영 점 육, 이십이만 원입니다. 삼 번은 능소화입니다. 꽃도 좋고, 어, 황산만으로 변과 무늬도 아주 좋고요. 능소화 전진촉 한 촉입니다. 변이 아주 좋네요. 그냥 황산반으로 키워도 너무 멋진 종자고요. 아, 거기에다가 꽃까지 갖춰지는 능소화입니다. 아, 변의 황산반, 신화 올라올 때 전면 산반으로 올라오죠. 전면 황산반으로 올라옵니다. 능소화 아, 삼 번의 능소화 전진 한 촉이고요. 자마도 달려 있습니다. 삼 번의 능소화 한 삼만 원입니다. 아, 십이에서 영 점 육, 십삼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호령이고요. 명명품 호령입니다. 아, 이것도 호피반이지만 변이 두화변 마냥 아주 입엽성으로 아주 멋진 종자고요. 어, 호령. 가운데 한 잎장이 약간 상처가 있습니다. 상처는 있지만 신화는 아, 예쁘게 올라올 것 같고요. 아, 신화는 배양하는데 지장 없는 아, 상처입니다. 두 촉이고요. 호령 두 촉입니다. 입엽성의 호령, 아, 호피반이고요. 너무 예쁜 호령입니다. 사 번에 아, 호령 두 촉 십팔에서 영 점 팔, 십만 원입니다. 오 번의 만물입니다. 만물 신업함 두 촉이고요. 어, 아, 주금도화죠. 만물. 꽃이 정말 멋집니다. 주금도화 만물. 오 번의 주금도화 만물입니다. 아, 명품 중에 명품 주금도화 만물 한쪽에 신한되고요. 팔에서 영 점 육, 구만 원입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이 단엽변처럼 아주 멋진 종자고요. 아, 완전 후육질입니다. 이렇게 후육질이고요. 아, 신한, 아, 뒷대는 너무 잎이 강하다 보니까 통엽으로 이렇게 나와버렸습니다. 통엽으로 나왔지만, 아, 기부 쪽에 무늬도 있고요. 이렇게 무늬는 있습니다. 아, 이건 떡잎, 떡잎은 제대로 서 있네요. 다 통엽이고요. 아, 변이 완전 후육질에 짤막한 변의 후육질이 너무 좋아서 너무 강하다 보니까 통엽으로 나왔습니다. 육 번에 아, 변의 호중투입니다. 변이 아주 좋고요. 두 촉입니다. 구에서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칠 번은 서호반입니다. 아, 짤막한 변에 아주 멋진 종자, 화려하고 정말 멋진 종자고요. 서호반.
아, 뿌리도 좋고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화려하게 짤막한 변에 서호반. 칠 번에 서호반 두 촉입니다. 아주 어여쁜 서호반이고요. 아, 구에서 십이, 영 점 오, 칠만 원입니다. 아, 팔 번에는 산채 서산반입니다. 전면 서산반이고요. 아, 산채품 변도 아주 좋습니다. 아무래도 잎이 굉장히 강합니다. 산채품 생강근인데도 잎이 강해서 아, 신어받으면 단엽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아주 멋진 종자 산채 서산반입니다. 어, 한 촉이고요. 뿌리도 아주 최상이고요. 십에서 영 점 오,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구 번에는 복륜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복륜. 어디 군더더기 하나 없이 짤막한 변에 복륜 무늬 아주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변도 육질도 단단하니 아주 좋습니다. 아, 구 번에 복륜 세 촉입니다. 아주 예쁜 복륜. 짤막한 변에 어, 환엽처럼 복륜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변도 아주 짤막하고요. 황복륜입니다. 구 번에 복륜 세 촉입니다. 아, 십이에서 영 점 칠, 칠만 원입니다. 십 번에는 원지입니다. 원지 두화죠. 상작입니다. 두 촉이지만 아주 상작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두화 원지. 하얀 가루는 아, 약품 처리해서 그런 거고요. 아, 두화 원지입니다. 아, 이 번 두 촉이지만 상작입니다. 자기 아주 좋고요. 십오에서 영 점 구, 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에 백두산입니다. 호피반 백두산. 색감과 변 아주 좋고요. 아주 예쁜 백두산입니다. 아, 뿌리도 뿌리 아, 이렇게 여섯 가닥 있습니다. 긴 뿌리 네 가닥, 짧은 뿌리 두 가닥, 총 여섯 가닥이고요. 백두산 정말 무늬 좋습니다. 변도 짤막하니 단엽성처럼 아주 좋고요. 뿌리 이렇게 여섯 가닥. 일 번에 아, 백두산 두 촉이고요. 이, 이 폭이 영 점 팔, 이십팔만 원입니다. 이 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신라, 음, 신화 이렇게 달려 있고요. 아, 뿌리는 여섯 가닥 있네요. 뿌리는 정상 뿌리 여섯 가닥 있고요. 단엽복륜 신라. 아, 단엽복륜 신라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아, 신라 두 촉에 자마 한 대 달렸습니다. 아, 이 폭이 영 점 육이고요. 이십이만 원입니다. 삼 번은 능소화입니다. 명명품 능소화. 황산반의 변이 아주 좋습니다. 황산반의, 어, 황산반화가 전면 황산반화가 피는 능소화. 아, 자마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자매 하얗게 있는 게 자마고요. 아, 뿌리는 한쪽에 여섯 가닥이나 달려 있습니다. 능소화 뿌리가 아주 좋고요. 삼 번에 능소화입니다. 황산반화 능소화. 꽃이 정말 예쁘죠. 그리고 그, 어, 황산반이, 변에 황산반이 아주 잘 들어있어서 아주 예쁜 능소화입니다. 아, 한촉, 전진촌 한, 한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육, 십삼만 원입니다. 어, 사 번에는 호령입니다. 호령. 아, 무늬도 아주 좋고 변이 아주 좋은 호령이고요. 아, 이것도 호피반 개체죠. 호령. 명명품 호령입니다. 약간 가운데 입장에 상처가 조금 있으나 배화하는 데는 아주 지장 없고요. 이렇게 호령.
이것도 호피반이죠. 아, 뿌리는 다섯 가닥에 지금 아, 또 뿌리 또 내리고 있네요. 총 여섯 가닥입니다. 자마눈도 달려 있고요. 자마눈 잘 달려 있고 호령입니다. 아, 입변의 호령, 두화병 같은 입변입니다. 호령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아, 십사, 사 번의 호령 두 촉입니다. 이 폭이 영 점 팔이고요. 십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만물이고요. 만물, 아, 두아의, 아, 두아의 종화죠. 꽃이 정말 좋습니다. 두아의, 어, 종화 꽃이 아주 잘 들어있는, 아, 만물. 아, 뿌리가 네 가닥 있고요. 네 가닥 있고 만물 한쪽에 신한대입니다. 뿌리 이렇게 네 가닥 있습니다. 아, 만물 한쪽에 신한대입니다. 이 폭이 영 점 육이고요. 구만 원입니다. 아, 육 번은 아, 종자가 정말 우수 종자목입니다. 중투인데 아, 모촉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통엽으로 이렇게 나와버렸고요. 아, 근데 무늬는 이렇게 있습니다. 아래쪽에 무늬는 있는데 통엽으로 이렇게 접혀져 있고 신화는 중투로 올라왔습니다만 완전히 플라스틱 같은 입변입니다. 이렇게 아, 중투고요. 모촉은 완전 통엽으로 나와버렸습니다. 뿌리는 세 가닥 있습니다. 세 가닥 있지만 아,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고요. 종자 우수 종자목입니다. 아, 자마는 곧 달릴 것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아, 나름 뿌리, 뿌리 때문에 감안해서 저렴하게 올렸고요. 종자 최우수 종자목입니다. 변의 호중투 아, 두 촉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칠 번에는 서호반입니다. 짤막한 변의 서호반, 너무 예쁜 서호반입니다. 정말 아름답죠? 무늬 너무 좋습니다. 서호반, 아, 뿌리도 여섯 가닥 이렇게 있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아, 서호반, 정말 아름다운 서호반, 짤막한 면의 서호반입니다. 아, 뿌리 여섯 가닥이고요. 아, 차마 뿌리가, 어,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짤막한 변의 서호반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칠 번의 서호반입니다. 아, 두 촉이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육, 오만 원입니다. 아, 칠만 원입니다. 아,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산채 서산반입니다. 산채고요. 서산반 분이 아주 좋습니다. 산채품입니다. 변도 완전 후육질이고요. 서산반 뿌옇게 우유빛으로 깔려 있습니다. 전면 서산반입니다. 아, 변도 짤막하니 아, 엽이 아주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습니다. 종자로 해도 될 것 같이 너무 변이 좋고요. 아, 산채품이 이렇게 변이 좋은 것들은 어, 키도 아주 짤막할 것 같습니다. 송잎장이 조금만 더 크면은 거의 다 큰 거고요. 뿌리도 이렇게 생강근 그대로 달려있죠. 아, 산채품 서산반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아, 산채품, 싱싱한 산채품 이런 거 가져가셔서 아, 나만의 종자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서산반 팔 번의 서산반 산채품 한 촉입니다. 생강근 그대로 달려 있고요. 이 폭이 영 점 오, 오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구 번의 복륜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복륜이고요. 짤막한 번에 어, 황복륜이고요. 복륜 짤막한 변에 아주 편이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완전 후육질의 짤막한 변의 복륜. 구 번에 복륜 세 촉입니다. 황복륜이고요. 이 폭이 영 점 칠, 칠만 원입니다. 아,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아, 두화 원지고요. 자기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지만, 비록 두 촉이지만 자기 너무너무 좋고요. 뿌리도 아주 최상입니다. 아, 두화 원지. 아, 십 번에 두화 원지고요. 두 촉이지만 뿌리 작 나무랄 데 없이 아주 좋습니다. 최상작이죠. 아, 이 폭이 영 점 구, 아, 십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아, 정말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오늘도 우리 산채 이야기와 함께, 어, 즐거운 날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